받아주십시오.
애국 시민 여러분, 대한애국당 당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서울역이 다 들어찼습니다. 여러분들의 애국 열정으로 이 지역은 아주 날씨가 뜨끈뜨끈합니다. 존경합니다. 새해 들면서부터 국제정세가 막 요동을 치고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자기 생일 북경에 갔죠. 14시간 기차를 타고 가고 올 때 14시간, 28시간을 기차를 타고 갔는데 북경에서 시진핑이와 6시간 동안 있었습니다. 회담은 1시간밖에 없었고 5시간 동안 밥 먹고 생일잔치하고 뭐 쇼 보고 이러다 왔습니다. 왜 갔을까요? 자, 올해 예정되는 미국과의 2차 정상회담을 빨리 좀 하자는 압력도 넣어줬어요. 큰형님 시진핑한테 이런저런 행동 지침을 받고 왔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핵무기 없애겠습니까? 안 하겠죠. 또 어떻게인가 트럼프를 씻어먹을 궁리를 하는데 큰형님 시진핑한테 형님 제발 어떻게 해서 정말 저좀 세계 좀 부탁하자. 자, 남한에만 해도 김종섭 비서실장을 비롯해서 수석 3명이 바뀌었습니다. 어떤 분들이 좌파 외교 전력의학 김종섭이가 좀 데려갔습니까? 그래요? 안에 의의가 좀 있는 거 아니냐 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후임으로 온 놈들이 똑같습니다. 정부 소속은 강기훈이는 김종섭보다 경상 많으면서 유명한 삼진표라고 민중협력을 추구하던 삼진표도 대장 출신입니다. 또 윤갑이라고 서울 MBC 기자들에서 교수로 갔는데 자칭 MBC 노조 1번 1호가 있다고 자랑하는 꼴통 좌빨 종북들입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비서실장으로 온 충청도 양반처럼 생긴 어영기가 어떤 사람입니까? 주중국 대사가 온 사람 아닙니까? 이제 이 정부는 미국과는 해태를 중국으로 신중 안미 체제를 확실히 갖출 겁니다, 여러분. 이거 심각한 일이에요. 자, 시진핑이를 모시고 북경 김정은이하고 김정은이 대면하는 남쪽에 대인이가 세 명이 한 공소 카페를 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하고 3대1로 맛있겠다고 어떡합니까? 어제 외교장관에서 공개적으로 얘기했죠. 개성공단을 어떻게 하면 열고 금강산 관광을 재개할까? 유엔 제재에 걸리지 않는 우회적 루트를 찾아보겠다. 아예 이제는 대놓고 유엔 제재 무시하고 북한에 갖다 줄 무기를 하겠다고 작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애국시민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힘든 추운 어두운 세상에 태극기 들고 나오시는 의미가 바로 여기, 우리가 분명히 미국 정부에, 미국 의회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에게 알려야 합니다. 친중 반미로 나가는 저 종북 세력은 한 명밖에 안 된다. 대한민국 비밀 우리는 한미 동맹을 지지하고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면서 우리는 중국에 반대한다는 것을 우리 태극기 세력이 분명히 미국에 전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우리는 당당히 요구합시다. 트럼프 대통령에게 만반의 준비를 갖추었으니까 저 2,500만 북한 인민들을 해방하는 결단을 내려달라고 요구합시다. 그리고 태블릿 PC에서부터 모든 것이 거짓과 조작이라는 사실이 드러난 지금 결정적인 시기에 박근혜 대통령에게 사과를 요구하고 이 정부의 압력을 넣도록 당당히 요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김정은 저 3대 대선 체제를 무너뜨리면서 대한민국을 침공한 이 종북 세력들도 한꺼번에 처단해야 한다는 것을 분명히 전달해야 합니다. 여러분, 지금 대통령께서는 저 침대에서 전쟁을 치르고 계십니다. 모든 것이 거짓으로 드러나고 덮침을 가장한 쿠데타로 집권한 이 가짜 정부를 몰아내기 위해서 대통령은 지금 옥중투쟁을 하고 계십니다. 이 전쟁은 거짓과 진실의 전쟁이자 불의와 정의의 전쟁입니다. 굴하지 않고 옥중에서 계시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의 지휘 아래 우리는 70년주의 맹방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의 동맹을 확고히 지지하면서 대한민국을 이 체제를 수호하는데 여러분 끝까지 태극기 이 항쟁을 계속해야 한다는 정말 어려운 부탁 말씀 드리면서 마지막 구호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종북 좌익 세력의 친중 반미 정책을 반대한다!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며 한미 동맹을 더욱 북한 2,500만 인민 해방을 위한 트럼프 대통령의 결단을 촉구한다. 감사합니다. 애국동지 여러분.